7세트 경기 심판의 날에서 시작됐습니다. 오늘 마지막 경기입니다. 5시 보라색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예요.
네.
그리고 7시는 최종 보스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가로방향입니다.
예.
이영호 선수가 타이밍 잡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조심해야 돼요.
네, 지금 도재욱 선수를 응원해주신 분이죠.
네.
네.
이게.
두 손.
예, 선수.
<laughs>
네.
예.
예. 안경을 벗으니까, 예, 훨씬 더 샤프한 도재욱 선수입니다.
안경 벗고 나왔어요. 네, 날카롭죠?
네.
자, 8강 얘기 아직까지도 이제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얘기거든요. 지나갈 때 8강 이렇게 한마디만 꺼내도 푹 쓰러지는 게 이제 도재욱 선수인데 그때 충격이 좀 컸다 이거죠.
예. 네.
확실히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상대 전적에서 3대 0으로 앞서고 있었던 유일한 선수가 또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였는데 최근에 이영호 선수에게 개인 리그에서 그런 식으로 잡히면서 아주 굴욕을 당했었던 이런 상황.
네.
그때 굴욕 이후에 오늘까지 또 자신을 포함한 도태혁명 SK텔레콤 T1이 자랑하는 에이스라인이 다 무너지게 되면은 진짜 다음에 다시 붙을 때도 어려워집니다.
네.
네.
심판의 날에서 프로토스 테란 5대1로 프로토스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지금 프로토스가 4연승 중이거든요.
예.
그 정도로 프로토스가 괜찮은 맵이다라고 테란 상대로 평가를 좀 받고 있는데, 그런 맵에서 이영호 선수가 또 이기고, 진짜 종족 불문, 맵 불문, 상대 불문, 이런 식으로 다 뚫고 이영호 선수가 이기면 진정한 올킬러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최강의 이 도태큐 혁명이 지금 무너지기 직전이에요.
그렇죠. 저 최강 라인이라는 말이 어울릴 수 있을 만한 승리를 지금 일궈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영호 선수에게. 예.
자, 예.
자, 가스. 자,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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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같이 올라, 예.
네.
야.
야, 박재혁 3kill, 이영호 3kill.
예, 좌 3kill, 우 3kill 이런 식으로 지금은 만들어내고 있고 마지막 맵 이름도 아주 잘 어울리네요.
와. 예.
심판의 날.
심판의 날.
영문으로 하면 Referee's Day.
<laughs>
<laughs> 네. 원래는 이제 저지먼트 데이죠.
예. 예.
예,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laughs> 예.
네.
예, 자, 심판의 날.
예. 예.
예, 이영호의 날로 만들 수 있고 도재욱의 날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
네. 실제로 맵회의 때 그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Referee day라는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예.
<laughs> 네.
예.
<laughs> 예.
다시 한번 들으니까 되게 색다르네요. <laughs> 네.
예.
정말 그만큼, 이동열 선수, 이걸 결판은 내야 되거든요.
네.
한 명은 웃고 한 명은 또 울어요.
아우, 그럼요.
예.
많이 울죠.
많이 웁니다.
네.
한참 울 것 같아요.
네.
어우, 정말, 특히 도재욱 선수, 이번 경기까지 무너지게 되면은 그 아픔이 2배, 3배 쭉 이어집니다.
아, 올해 내내 울어요. 네.
네.
그렇죠.
하지만 만약에 이번에 잡는다면 자신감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요, 이영호를 잡는, 예, 이영호를 잡는, 이영호의 천적으로, 다시 한번 또 도재욱 선수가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계속된 노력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만만을. 네.
이거는 한 경기 그냥 뺏기는 게 아닙니다. 팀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네.
네.
팀 전체 에이스라인 오늘 총출동 다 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영호 한 선수를 못 막아서 SK텔레콤 T1이 패배를 하게 되면 통신사 더비라는 이야기 자체도 좀 무색해질 수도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럼요.
예, KT 롤스터를 만나기만 하면은 지거든요.
그렇게 돼서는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네. 한 번도 SK는 all kill을 당해본 적이 없거든요. 이런 선수를 데리고 있는데 어떻게 all kill을 당하기도 힘들어요.
네.
근데 만약에 여기서 all kill을 당한다. 진짜 이영호 선수의 존재 가치를 더욱더 실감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아닌가 싶어요. 도재욱 선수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네, 개인적인 기량면에서는 SK전력 T1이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는데, 만약에 이영호 선수에게 무너지게 되면은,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pylon 소환하면 도재욱 선수예요.
네. 네.
네.
네. 자, one gate robotics 돌려놓고 위쪽에서 지금은 또 몰래 건물.
네. 로보틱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게이트가 쫙 늘어나서 그냥 한 방에 끝낼 수도 있습니다.
예.
네.
pylon 소환하고 있고요. 승부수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
예. 자, 코어 돌려놓고 로보틱스.
위치 봐서는 로보틱스인 것 같은데요.
예. 로보틱스를 올립니다. 도재욱 선수.
네. 자, 도재욱 선수가 힘 위주로 플레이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 기습적인 전략, 뭐 로보틱스 위치가 좀 멀기는 해도 좀 안정적으로 이영호 선수가 좀 파악하기가, 그러니까 정찰을 통해서 빠르게 파악하기가 좀 힘든 위치거든요.
예. 자, 두 개를 입구 막아놓고 있고,
예.
네.
11시 쪽으로 가서
Zealot 하나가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액션이 지금 너무 없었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약간 좀 이상하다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개방형 맵인데도 불구하고 도재욱 선수가 너무 얌전하게 플레이를 펼쳤거든요.
로보틱스 준비하고 있죠.
네. 로보틱스 그 다음에 이제 리버로 이어가는, 예, 이런 그 콤비네이션이 들어가려면은 이영호 선수가 멀티를 하고 난 이후에 조금 이제 바깥쪽으로 나다니는 이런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예, 이영호 선수가 워낙 지금 안정적으로 지금은 태세를 잡고 있어서, 예, 한번 찔러보네, FD로.
네. 자, 모아서 한번 가는데요.
네, zealot 하나는 잡는 이런 성과를 내보려고 한 것 같습니다.
네, dragoon 하나가 더 나와야 되는데요. 자, 사업은 완료가 됐고요.
네.
예, one zealot 4dragoon 정도면 충분히 막죠. 예, zealot이 있기 때문에.
네. 자, dragoon.
zealot 위쪽에 dragoon. 자, 마인 매설까지 지금 해냅니다.
자, zealot 잡았고요.
Zealot은 끊었고요. 따로따로 지금 나뉘어져 있는데요.
네, 마인 밟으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예, 3dragoon 되면 충분히 지금 막는데.
근데 dragoon이 후속 dragoon 하나가 이렇게 안 나옵니다.
자, 나와야 되는데요.
안
위쪽에.
자, 나와야죠.
나옵니다.
하나 잡혔거든요.
자, vulture 오기 전에, 그리고 바깥쪽에 나가 있는
아, 일꾼이 나오네요.
아, 야,
예, 바깥쪽에 나와 있는 dragoon이 지금은 저 vulture를 이걸 커트를 못 해줬어요, 중간에서.
네. 일꾼이 왜 나오겠습니까? 본진에는 게이트 하나란 얘기예요.
예, 자원 조절을 하는 가운데 게이트가, 아, 이건 도재욱 너무 안
네. 아, 멀티도
도재욱.
좋은데요.
없고,
긴장했네요.
아무것도 없어요.
멀티도 없고, Dragoon.
맞아, 맞고 나오죠. 맞고 나오면은 마린들이 그냥
그리고,
아, 이게 웬 피해입니까?
신나죠.
이게 웬 피해입니까?
이제동 이렇게, 터드리니까.
아니, 본진 들어갔는데, 멀티도 없고, 게이트도 하나입니다. 그럼 무조건 몰래 건물
예.
아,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죠, 도재욱
아니겠습니까?
왜 로보틱스 나오네요.
선수? 예, 전진 로보틱스에 신경을 너무 많이 썼고, 예, 이게 지금 빨리 제거해야 됩니다.
야! 예.
예, 그런데 탱크 하나가 살아있어서 vulture 하나가 계속 온단
나와야죠.
아,
말이죠.
네.
피해 너무 많이 받는데, 이런 피해를 오히려 줘야 되는데, 이 리버를 줘야 되는데,
자, 리버.
네.
피해 너무 많이 받았어요, 지금.
예, one tech가 계속 지금 신낼 수 있는 상황, 마인이 있으면은 그 마인 쪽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죠.
탱크 하나가.
이렇게.
또 이거 이겨요, 이거 이겨요, 이거 이겨요.
아, 도재욱.
아,
도재욱.
네.
자, 피해를 많이 오는데, 아, 아쉬워하고 있죠.
자, 리버가 날아가고 있긴 한데,
야,
다 날려버려야 돼. 다 날려버려야 돼요.
고개가 저어지는 상황입니다. 리버가 날아가고 있긴 한데요.
네. 예, two 탱크 여기 지금 도착을 했어요.
투탱.
two 탱크가.
아래쪽 내려가면서 다 쓸어버려야 돼요.
자, one reaver.
자, 피하면 그만이고요.
네.
본진 어떡합니까, 본진.
네.
아, 눈 뜨고 못 보죠.
네, two 탱크가 지금 본진 안쪽에 들어가고 난 이후에도 본진 안쪽에 터렛으로 그리고 나와 있는 병력으로 네, command center가 앞에 이제 본진 두 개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자원 채취하면은 되거든요.
아, reaver, reaver, reaver. 다 뺐습니다. 예. 야, 이거 영울kill 나오나요?
그렇죠.
예.
자, 터렛 부수고.
네.
남은 병력 다 잡아먹어야 돼요. 지금 도재욱 선수.
자, 리버가, 예.
강한 만큼.
아, 리버가 진짜 두 개였으면 좋겠지만은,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고, 이쪽에 자원 채취를 못하고 있겠지만은, 그 위에는 자원 채취를 하고 있지
네.
예.
그렇죠.
않습니까?
그래서 병력이 회군하고 그리고 병력이 생산되고 이러기 전까지 SCV 최대한, 예, 최대한 지금 SCV 많이 잡아줘야 됩니다.
자, 터져야죠!
최대한 SCV 많이 잡아줘야 돼요.
다시 나눠서.
안 그러면 이거 이후에 바로 역러시거든요. 제대로 못
아, 체력도 안
잡히지도 않아요.
잡으면은.
좋아요.
잡히지도 않아요.
Scarab도 안 터집니다.
SCV가.
예, command가 두 동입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자원 채취가 돼요.
네. 아, 리페어 탱크.
자, 그리고 아래쪽에도 탱크가 더 나오면 수비가 됩니다. 피할 이유도 없어요, 이제는요.
네.
네.
자, 여기서 멀찌감치 내려야 돼요.
자, 내려가고, 내려가고, 먹어야죠, 먹어야죠.
자, SCV 점사!
아, 잡았죠!
아, 이거
오! 자, 한 번 더.
산타.
네, 한 번 더. 여기 또,
아, 근데 여기가,
아, 일꾼.
SCV를 하나 붙여가지고 또 리페어 해가면서 상대방을 지금 때리고 있고요. 자, 보지,
와!
오!
야!
자, 11kill.
자!
아, 리버가 잡혔어요.
네, 바로 잡혔어요. 지금 이게 SCV도 잡아야 되고 병력도 잡았어야 되는 리버입니다. 본진 안쪽에 병력이 아무것도 없고 이게 계속 지금 도트 데미지를 주고 있었거든요.
네. 아, 이거 막지 못하네.
아, 하나씩, 하나씩.
16kill이에요, 16kill.
17kill 영탱크.
와, 진짜.
이 첫 탱크가 가장 오래 살아남는 경기네요.
네, 합의 25kill.
예, 25kill.
어떻게 이깁니까?
예, 아, 이 두 기가 이 부족해요.
야, 진짜.
와.
이영호 앞에서 통곡할 수밖에 없는.
와.
제자!